어, 일단 따뜻해요.
어, 졸리다. 어, 부럽다. 저는 전혀 뭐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.
따뜻하고 지금 착용을 했을 때
후기를 말해봅시다. 어머.
눈싸움이요?
눈싸움이요?
저 눈싸움 진짜 잘해요.
어, 나도 좀 하는데?
안 끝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우리 이렇게 오늘 이거 촬영 끝내자.
<laughs>
근데 제가 안구건조증이 되게 심해가지고 아마 제가 질 확률이 높지만
눈싸움 잘해요?
저 못해요. 준비, 시작.
어, 깜빡. 바로 이겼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평정심을 찾아. <laughs> 나 못하겠어.
충혈이 많이 되셨네요.
네. 아, 웃, 아, 웃기게 하는 거 있어요? 어, 지금 깜, 깜빡이신 것 같은데?
아니, 잠을 아닌데요, 전혀?
또 감았어요, 거의.
아, 좋아요.
<laughs> 나 뭐 없어요? 또 상품 주세요.
없어요, 없어요.
뭐야, 괜히 열심히 했어.
저요.
어, 저.
저 진짜 힘들어요.
저도.
눈이 옛날에는 그런 걸 전혀 못 느꼈는데 이제 한 살, 두 살 먹어가면서 렌즈를 끼는 그 시기가 이제 길어지다 보니까 피로가 빨리 오고.
지금 의식하고 있어서 제가 눈 안 깜빡이고 있어요, 최대한. 네. 충혈이 되게 잘 되거든요.
응, 왜 그래요? 지금도
나이가 좀 들면 들수록 건조해지나 봐요. 요즘 좀 자주 비빕니다.
이제 안약 같은 걸 좀 넣어야 되는데 이게 잘 챙겨지지가 않더라고요.
생각날 때 눈 감고 눈 막 굴리기 이런 거 있잖아.
아,
그런 거 해주려고 해요. 의식적으로 그렇게 하는데 잘 안 돼요. 맨날 까먹어. <laughs> 뭐예요?
많이 까먹으신답니다.
나를 위한 시간이다.
결명자 맞아요?
저 처음 먹어봐요.
아, <laughs> 결명자가 눈에 좋다고 원래 유명하잖아요.
Cheers. 와, 너무 좋다.
아무 맛도 안 나는데?
어, 저는 이런 거, 이런 약간 건강한 맛 너무 좋아하거든요.
약간 이거 마시면서 이거 하면은 에이에스엠알인 줄 알겠다.
뭐 어떻게 할까요? 가르쳐 주세요. 무슨 손가락으로요? <laughs> 전문적이지 못해.
어, 눈 주변에 뼈대. 어,
뼈대를 누른다. 어, 시원해. 어, 여기 되게 시원하다.
제가 며칠 전에 연극을 보러 갔는데 안 보이더라고요, 배우들 얼굴이. 그래서 제가 여기 밑을 이렇게 계속 눌렀어요. 약간 뭐 플라시보일 수도 있는데 배우들 얼굴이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관자놀이.
돌리기도 하고. 네.
난 이게 두통 있을 때 하는데?
어 맞아. 옆에 두통 있을 때. 네.
이렇게.
잘 것 같아요.
근데 약간 졸리는데 갑자기?
어, 어, 이거 진짜 시원한데? 누워있을 때 허리 눌러주는 기분처럼 시원하다.
눈이 편해지는 것 같나요?
어, 어. 있는 힘껏 누르고 있어요.
이건 첫 번째 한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?
그거는 뼈를 했고 얘는 이제 눈 위, 바로 위.
클래식도 깔아주지. <laughs> 클래식도. <laughs> 너무 평화롭다.
저 아는 거 하나 있어요, 눈지압. 비빈 다음에 여기에다 이렇게 대고 있는 거.
이거 근데 고등학교 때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졸고 있으면 하라고 하지 않았나?
아, 이거, 이건 많이 하잖아요.
아, 이거 하면 되겠다. 오, 똑똑했다. 어, 톱 이거 인정. 와, 뜨뜻해.
아이들이 하면 좋은 건가? 아, 그게 아니라 그냥 그 아이의 아이구나. 진짜 농담한 게 아니라 저는 이, 이 사람이 아이인 줄 알았어요.
오!
어?
와우.
로션 같아요, 생긴 거는.
우와, 이것도 들어있어요.
이거는 화장솜 아닌가요?
그 눈화장 닦듯이 그냥 닦으면 될 것 같은데요?
그 용액을 거즈에 묻혀서 그냥 닦는 건가 봐요.
음.
엄청 간단한데?
무향.
오,
쭉 나와?
눈을?
근간에 올려놓고 살짝 눌러. 근데 이렇게는 못 닦겠다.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아니 아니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그러니까 제가 들고 있을 테니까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눈꺼풀을.
눈꺼풀을.
눈꺼풀이랑 속눈썹 쪽에 올려두고 닦으래요. <laughs>
갑자기 눈 하니까 생각나는데 제가 속눈썹이 옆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. 그때 뭐 심하게 다쳤을 때 그때 간호사 그 누나들이 했거든요. 눈썹밖에 안 보인다고, 속눈썹밖에.
나머지는 너무 못생겨서 보기 싫었던 거 아니에요?
아니 아니 아니.
약간 좀 맑아지는 느낌 드네.
촉촉해진 기분이에요.
어때요?
이렇게도 하고. 어, 시원해요, 일단.
오!
선크림 바른, 바른 게 묻어나네요.
물 세안을 지금 할 수 없는데 뭔가 눈을 닦고 싶은 거야. 그럴 때 그냥 얘로 한번 이렇게 쓱 닦는 거지.
아. 아, 그럴 수 있겠다.
미세먼지 심하고 막 요...
그럼 이제 피부에 뭔가 좀 그 자극도 덜하고.
네, 이거 피부에 저자극이라 써있어요.
일일 이 회나 눈 주변에 청결이 필요할 때마다 사용합니다. 뭐 크게 막 제한을 두지 않네.
자기 전에 하고 이럴 때 그냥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세안하고 잠들기 전에 하고 이러면은
어, 사용 후 씻을, 딱히 씻을 필요가 없대요.
어, 괜찮은 것 같은데?
좋네.
예.
그, 그는, 그는 가셨어요. 그, 급한 일이 있으셔가지고 톰은 먼저 가시고. 피디님 어떻게 해요? 저 혼자예요? 와요, 와요. 이거 빨리 해. 나 혼자 못해. 빨리 해.
원래 이번 순서는 눈을 편안하게 하고 쉴 수 있는 아이템을 제비뽑기로 하나를 랜덤으로 고르는 거였어요.
서로 뽑아주는 거 어때요? 요거.
근데 안에 뭐 있는지 알아요?
몰라요. <laughs>
이거 있습니다.
나는 이거를 딱 뽑으라고 아까부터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저는 개인적으로 센 거 걸렸으면 좋겠어요. 더 이상 잃을 게 없기 때문에.
하나,
둘, 셋. 어? 뭐예요?
전 메구리즘안대.
메구리즘 안 돼? 저 눈사우나.
눈사우나 걸리셨네요?
이거 뭐예요?
음, 아이템이 나오면 아시게 될 거예요.
메구리즘?
메구리즘 안 돼. 그냥 말 그대로 안 돼?
메구리? 메구리가 뭐지?
저는 아이필로우.
아이안. 아이안 뭔가 되게 부드럽고 되게 편안한 느낌인데요, 아이안?
어, 메구리즘 안 돼요. 저는 안 돼라 그러니까 뭐 착용하는 거겠죠?
눈사우나 이게 다예요?
네.
뭐, 뭐, 뭐 도구 없어요?
이게 증기를 눈에 쬐는 <laughs> 증기를 눈에 쬐는 거예요.
네? 그럼 이거 어떻게 몇 분 동안 하면 돼요?
오 분이요.
오 분이요? 와, 이게 효과가 있을까?
구급상자.
어, 그럼 응급함 같은데?
와우!
안구건조, 따가움, 이물감, 충혈, 충혈. 제가 써야 되네. 예. 렌즈 착용 이런 거 많이 하시거나 운전 많이 하고 수험생들.
저는 이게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라고 많이 들었는데
맞아요, 맞아요. 그 돈키호테 가면 쓸어 담아서 사오는 그거 메구리즘 안대. 이거 되게 유명해요.
그렇죠. 이렇게 뜯고 이대로 그냥 착용하면 되는 것 같은데요?
어, 약간 따뜻해요.
이게 사십 도까지 올라가나 봐요.
향이 확 올라오는데? 아, 근데 이거 사용 방법 일본어라서 모르잖아요.
아니, 여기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요.
아, 근데 제가 얼굴이 커서 이거 잘 안 될 텐데.
그럼
어, 어, 늘어난다.
나쁘지 않다. 앤트맨 같아요. <laughs> 아, 하고 있어요, 지금.
아, 정말요?
네.
여, 여기서 들리는 것 같은데 목소리가?
<laughs> 진짜 하고 있어요. 약간 바보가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 나중에 클래식 깔아줘요. <laughs> 되게 모양 이상할 것 같으니까.
그냥 얼굴에다 대는 거, 딱 봐도 얼굴에 대는 거 맞죠? 눈에다가.
참고로 앞에 하나도 안 보입니다.
저도 지금 앞에 하나도 안 보여요.
버스 같은 거, 고속버스 이런 데로 좀 약간 장거리 갈 때.
네. 너무 좋다.
음, 음, 음. 그런 데서.
장시간으로 비행할 때.
근데 저 점점 따뜻한 게 없어지고 있어요.
없어진다고요?
식고 있어요, 물이.
눈 뜨면 집이었으면 좋겠다.
저는 눈이 따뜻하면은 편해진다는 심신이?
그래서 항상 이렇게 눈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보호해줘야 돼요. 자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럼 대답 왜 안 해요?
<laughs> 근데 이거 안에 들어있는 거 뭐예요? 냄새가 편백나무인데?
아니, 편백나무 냄새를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왜 제가 얘기하면 대답을 안 하시죠? 지금 눈에 보이는 거 없다고 지금 막 하는 거 아니죠?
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요.
어, 어, 근데 이게 그냥 따뜻한 게 아니네. 약간 습, 약간 촉촉해요. 촉촉해요. 뭐야, 약간 스팀 같은 게 발생을 해서
아, 따뜻한 물에 적신 스팀 수건 올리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없어 보여. 나 이렇게 있었잖아. <laughs>
자기 전에 한번 하고 옆에 놔두고 바로 잠들면 진짜 숙면 취할 수 있을 것 같아.
지금도 눈이 뜨끈뜨끈해요. 뜨끈뜨끈하고 땀나더라고요. 이렇게 대고 있으니까. 이, 이거는 그냥 그대로 올리고 자면 돼요.
근데 이게 여기 보니까 한 번 사용할 때 십오 분 정도 사용하는 거를 권장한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이거는 좀 십오 분씩 꼬박꼬박 이렇게 좀 사용을 해줘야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무래도 의료기기다 보니까 그래도 확실히 효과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눈 감고 쉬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 게 몸이 피곤해도 눈만 조금 감고 있다가 뜨면 그것도 괜찮더라고요. 점심, 점심 먹고 저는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하거든요.
음. 평소에 심해지면 저는 안약 맨날 넣거든요. 안약 넣는 것보다 이걸 이제 계속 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렌즈도 좀 매일매일 끼는데 그거 좀 많이 좀 줄이고 주말이라도 좀 빼고 좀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눈은 계속 보호해줘야 되는 어, 초록색도 많이 보고 그리고 이제 하늘도 보고 할 수 있는 생활을 하려면 시골을 내려가야 되나?
<laughs> 아, 귀농 생각하고 계세요, 요새?
어, 어느 정도 생각이 있습니다.
아, 벌써요? <laughs> 그리고 아시다시피 건강은 예방이 우선입니다. 이미 발생을 하고 난 다음에 하는 거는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드니까.
아, 좋은 말씀입니다. 네.
그러니까 저는 진짜 안구건조증도 심하고 렌즈를 되게 좀 장기간 써가지고 근데 이런 거를 써본 적도 없고 사용해본 적도 없는데 오늘 좀 해보니까 저 구매를 꼭 해야 될 것 같아요.
따로 관리를 안 하거든요.
저도.
근데 이런 아이템들은 그러니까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하니까 어, 이런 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우리가 둘 다 좀 눈에 그렇게 건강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이후로 꼭 구매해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.
네. 건강 관리하는 걸로. 네. 세정액이라 그러니까 뭐 눈에도 막 뭔가 넣어야 될 것만 같은 느낌?
네. 아니, 오늘 그냥 세정이라는 단어는 다 이제 담당을 맡으셨고, 예, 무조건 맡으셨고,
네. 아, 그냥 제가 아
바보 된 것 같은 기분인데.
그러니까 이게 뭐죠? <laughs>
이거 웃기게 뽑을 것 같은데 왠지 <laughs> 편집.
눈에 뿌리고 그러는 거 아니죠? 또 이상하게.
이걸 눈에 넣고 이렇게.
아, <laughs> 뿌리면서.